안녕하세요. 두부아빠입니다. 구독자님, 시청자님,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? 회사 근처 주택가의 고양이. 이곳 주민분들이 냥이들을 잘 챙겨 주십니다. 냥이들은 단독주택 마당에서 쉬기도 하며 근처에 돌아다니는데 이런 동네 분위기가 마음에 듭니다. 너그러움과 여유가 묻어있는 분위기. 이 친구는 회사 근방 산에서 만난 냥이. 성격 참 좋죠? 냥이 주변에 겨울집과 사료통, 물통, 담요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의 보살핌을 받는 것 같네요. 이 아이는 회사 근방 상가에서 만난 냥이. 첫 만남에 도망가지 않고 가만히 있길래 다가가 봤더니 인사도 받아주고 이렇게 친해졌습니다. 퇴근 후 양친들을 만나러 가는 길. 촬영 당시 날에도 1월에 추운 날씨라
가을아, 잘 있었어?
영상 올릴 때와 갭이 좀 있을 듯 합니다. 봄이도 오고 있네요.
내려가자.
우리들의 장소로 갑니다. 봄이에게도 인사를.
봄이야, 잘 있었어? 가자.
이제 본격적으로 챙겨야죠. 제 일상을 약간 설명드리면 냥친들 만나는 대부분 거의 촬영은 안 합니다. 일단 촬영을 하면서 챙기는 것도 어렵고 냥이들과 제대로 교감하기 불편해서 촬영하는 부분은 보통 업로드용 정도로 일상에선 거의 촬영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날에는 냥친들과 오롯이 교감하는데 집중하고 싶습니다. 간혹 유튜브 하면 돈 되냐고 묻는 분이 계시는데 참고로 저번 달 1월 제 수익이 7달러, 한화로 8,000원 조금 넘네요. 일당으로 계산하면 300원 조금 안 되네요. 그분께 이런 실상을 말씀드리고 돈 생각하고 하면 힘들 수도 있으니 삶의 기록을 남기고 싶거나 개인의 취미 정도로 접근하시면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. 제 하루에 사용하는 간식값이 유튜브 한 달 수익보다 높습니다. 잡설이 길었습니다. 유튜브 수익에 관련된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어 영상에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.
결론은 수익을 늘리려면 그냥 부업 쪽을. 물론 저는 여러가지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랫동안 잡설을 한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양친들 먹는 장면이라 별로 코멘트할 내용이 없어서 저녁시간 차 밑에 냥이가 보여서 뭔가 일반 길고양이와 다른 듯한 제 냥친 초개냥이와 만났습니다. 요 며칠 계속 안 보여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저녁 시간에 겨우 만나서 촬영했습니다. 그럼 구독자님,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